둘, 셋, 큐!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멋진 한번 나옵니다. 표정 옆모습 좋고요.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시선 처리 조금만 움직여 볼까요? 예. 하나, 둘, 셋, 큐. 둘, 셋. 지금도 카리스마 있어요. 좋습니다. 부티 아주 쩔어요. 아, 잘하셨어요. 천천히 오세요. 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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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좋습니다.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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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우, 좋아요. 오세요. 그렇죠. 어우, 좋아요. 어우, 컷. 좋습니다. 다음 갈게요. 좋아요. 워킹 좋아요. 아, 좋아요. 어우, 스윙 있어요. 어우. 오세요. 한 번 더요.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좋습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자, 보시고요. 오세요. 그렇죠. 어우, 좋아요. 어우, 컷. 좋습니다. 다음 생각할게요.